전반전 최종 라운드.
너희가 뭘 할 건진 몰라도 돈은 전부 쓰라고. 쇼티 두어 개 좀 사도 좋고.
나 무슨 캐피탈 같아. 체임버 캐피탈. 대신 청사드립니다.
선물이다.
와, 나 궁 한 번도 안 썼네. 씨. 돈이 남아돌아가지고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여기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봐주지 않겠어.
저쪽이야.
지금 한번 해제시켜볼게요.
눈을 가려주지.
너무 멀어.
내 친구가 해체 중에 쓸어버려 폭파본.
도망칠 곳은 없다.
제작 지원봇이 쓰러졌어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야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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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안 해체하기 잘했다.
꺼졌네.
좋았어. 아, 너무 잘했다. 사이퍼 없는데도. 초반에 살짝 밀렸는데 괜찮아, 괜찮아.
공수 교대.
너무 좋아.
기분 짱인데? 가자! 모두 박살내자.
와우, 20점 이상 올라가면 몇 점이지?
여기야.
40 몇 점이었나? 50 몇 점이었나?
재장전 중. 저쪽이야.
다시 한번 가보자고. 자, 날아가.
눈 가려라.
연막 투하. 볼 수 없을걸?
내 신호에 맞춰. 재장전 중.
응.
조심해.
재장전 중.
처치.
재장전 중.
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나이스. 나이스.
이건 이 정장은 버려야겠네.
지렸다. 끊어치기 지렸다.
이거 끝나면 낮잠을 좀 자야겠어.
이걸로 하면 되겠다.
난 그럴 자격 있다고.
잠깐만, 이러면은 나올 정도로만 딱 다 살 수 있네. 존나 좋은데? 이걸로 써야겠다. 아, 8발이구나. 이거 썼다가 이거 쓰면 되겠다.
아, 방금 끊어지 딱 그 느낌 너무 좋았어 방금. 와, 씨.
날아라 기절봇. 저기 누가 있다.
여기야.
우리 사이퍼예요?
좋았어.
안 들어오는데? 왜, 뭐해?
B 다 팠어요.
여길 조심해.
클로브가. 아니, 믹스가.
실례하지.
아, 여기 두 명.
약 생성. 처치 완료. 조심하라고.
거기 보이지 않나? 안 보이구나.
여기야.
지금.
눈 조심해.
중앙에서 적 발견.
온다, 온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른쪽 아니야? 또. 어. 나이스.
이 총들도 나쁘진 않은데 내 총은 따로 챙겨갈게.
여기야.
기분 상하지 말라고.
사랑하는 너에게도 그때 내가 사랑했던 말들 내 사랑 그때 모습도
여기야.
소바 도망치시지.
울고 또 항상.
여기야.
기절봇 출동. 기절봇 대상 확보.
항이요.
눈을 가려주지.
위치 조커. 대장전 중.
재장전 중.
눈 조심해. 잘 가.
지원봇 설치 중.
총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온다. Nice. Nice.
장비 사고 돈 좀 쓰고 신나. 여기야.
그대 맘에 또 나는 사랑했었어.
돈 필요해? 내가 사줄게.
모두 행운을 비네 친구들. 선물이다. 여기야.
가자. 날아라. 저기 누가 있어?
이거 one way.
적 발견.
야, 일로 가자.
재장전 중.
가자.
깔끔하게 돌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Mid 셋.
여기야.
너무 느리잖아.
어. 다 mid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야, 적팀도 억까한다 진짜.
네가 말해줘.
다 한 명 차이로 다 이렇게 했네.
매치 포인트.
저쪽은 남은 힘을 다 쏟아부을 거야. 알지? 각오 단단히 하자고. 돈 남는 사람 있어?
저기 아다리만 맞았다면 존나 무서웠을 텐데. 근데 우리가 애석하게도 막 빨리 돌려버리고 하니까. 아, 이제는 여기 tier에서도 이제 자밤인데? 진짜 막 벽 느낄 때 아니면은?
이거 요동보 먼저 보내볼게요.
좋았어.
가서 맛 좀 보여줘. 놈들이 막았어. 날아라 기절봇. 저기 누가 있다.
많은데요 여기?
여기야.
또 똑같은 레퍼토리야?
아, 야. 오케이, nice. 아, 나 aim 앉았어도 aim 존나 튄다.
여기야.
살짝 멈춰야 되는데, 아씨.
네 잘못이야. 여기야.
여기. 저기 있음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오케이.
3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야. 아, 너무 뒤만 봤다.